근데 이제 보도를 딱 하고 나셔서 회사에서 뭐 불이익 같은 거 받지 않으셨어요?
자기
장인수 기자님은?
불이익이라고 하면 그렇고요.
예.
불이익이라고 하면 그렇고 이건 제 오해일 수 있는데 오해일 수 있는데 좀 갈구더라고요, 윗사람들이.
네. 아.
예, 좀 어떻게 이런 얘기를 나한테 하지? 그러니까 뭐 대표적인 게 너 시간외 수당 허위로 올린 거 아니냐.
야, 그 쪼잔한 얘긴데.
뭐 이런 걸 불러서 추궁하고 경조휴가 중이었거든요.
예. 아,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어서.
경조휴가, 집안에 이제 일이 있어서 출근하라고 전화 오고.
예.
아니 아버님 상당하셨어요.
그러니까 이게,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.
아버지 상당하셨어요.
군대에서도 아, 지, 집에서 상이 있다고 그러면 바로 휴가를 내보내주는 상황인데.
부친상 당했다니까요. 아, 그러니까 부친상이라 보니까요. 그래서 출근하라는 그 윗상사 그 엄청 잘 나갑니다 지금.
그러니까 예. 갑자기 욕할 뻔하셨죠,
아니 뭐
아.
지금.
그거는 뭐 <laughs> 흥분하지
<laughs>
아, 왜냐면 제가 그, 그 사람하고 인사를 했거든.
마시고 흥분하지 마시고. 예.
바로 윗상사거든요.
아.
인사했는데 어, 뭐 잘 내보낼 것처럼 이렇게 했다가 바로 윗사람이 그냥 다 틀어버린 거 아니에요.
예.
지금 기대를 했는데 그 내용대로 안 나갔다는 걸 듣고 나서 내가 얼마나 분노하겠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.
제가 이제 그거, 그거 이제 히스토리 좀 설명드리면, 아, 이거 이 기자님하고는 자꾸 이런 얘기 하지 말자.
그렇죠. 네.
엠비씨 지금 잘하고 있는데 엠비씨 이미지 갉아먹는 것 같아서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보도가 기사를 쓴 게 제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.
네네. 네.
제가 쓴 기사가 아니라 사실 위에서 거의 써서 그냥 저는 읽은 기사인데, 제가 하고자 하는 방송 방향대로 안 나가서 방송 하루인가 이틀 전에 사장, 보도본부장, 국장, 부국장, 부장, 데스크, 그러니까 이제 보고 라인에 있는 사람들이죠.
네. 네.
카톡을 보냅니다. 앞으로 나는 창피해서 어디 가서 기자라고 못할 것 같다. 내가 볼 땐 당신들도 기자 아니다. 그러니까 당신들도 어디 가서 기자라고 하고 다니지 말아라. 당신들이 무슨 기자냐. 그냥 사장이면 사장, 예, 뭐 부사장이면 부사장, 국장.
국장이면 국장. 예.
앞으로 그렇게 대해드리겠다. 요렇게 보내요. 그러니까 뜨악했겠죠. 일개 평사원이 사장한테 이렇게 뭐 무시하는 발언을 했으니까.
하극상이죠, 어떻게 보면. 예.
네, 그러고 나서, 그러고 나서 이제 보도가 나가고 굉장히 안 좋았지 않습니까? 시청률은 십오 퍼센트 나왔는데 평가는 뭐 김건희 걸크러쉬라고 그래서 막 김건희 리스크가 다 해소된 것처럼 받아들여지고, 윤석열 지지율은 떨어지다 다시 반등하고, 이재명 당시 후보의 지지율은 꺾이고 골든크로스 일어난다라고 그랬었는데 뭐 이런 상황이었거든요.
예. 네.
그때 일월 중순이 그 보도 나가고 나서. 그러고 나서 저는 저 보도가 저렇게 망가진 것도 힘들었는데 뭐 회사에서도 뭐 저한테 불만이 있을 수 있겠죠. 제가 잘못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건데, 근데 제가 봤을 땐 그냥 뭐 뭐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얘기하면 되는데 불러서 뭐 시간의 수당을 허위로 올렸다 이런 건 좀 말이 안 되잖아요.
얼토당토 않은 얘기죠.
<laughs> 예.
예. 정말 열심히 일한 기자한테 할 말은 아닌 거죠.
예, 예, 예.
예.